네, 오늘 신천동에 있는 라비앙로즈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이제 현관 사이즈도 작지 않고 신발 공간도 세 칸씩 나와 있고요. 여기 일체형 여기가 소등등까지 나와 있고, 여기 쓰리디 창문 굉장히 넓게 잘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바로 그냥 거실 사이즈도 작지도 않아요. 작지도 않고 잘 있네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까지 부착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이 정도.
음,
주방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보시면 주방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어우, 괜찮네요.
네, 아일랜드 식탁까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이 정도까지 가족들이면은 한 여섯 명 정도는 넉넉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도시가스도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위아래로 잘 나와 있습니다. 위아래로.
수납 공간은 이 정도면 많은 편이네요.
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 네, 오피스.
이게 오피스텔이죠? 아, 오피스텔 지금 많네요.
냉장고 자리 딱 한 대가 있는데, 여기는 주방에서 이제 베란다.
그렇죠? 보니까.
주방에서 이제 베란다가 있어서 보시면 베란다 사이즈도 김치 냉장고를 넣으시든 넣으실 수 있을 수 있도록 공간이 있습니다.
아, 주방이 여기다 김치냉장고 놓으면 딱 맞겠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화장실. 화장실도 네, 사이즈가 넓이가 깊게 빠져 있어요. 화장실 사이즈도. 네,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 안방 사이즈도 작은 편은 아니고요.
어,
네, 여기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창도 굉장히 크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도 사이즈도 괜찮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베란다 방인데 여기도 사이즈가 작은 편이 아니에요. 여기도 사이즈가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이 정도 훨씬 더 사이즈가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음,
여기 보일러실 베란다 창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네요. 이제 마지막 방 보실 건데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방. 여기도 방 사이즈가 방들이 다 사이즈가 작지가 않아요.
음, 어, 이 정도면,
네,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
예, 뭐 나쁘지 않네요, 진짜.
시흥시 신천동에 있는 라비앙로즈
여기가 최저 실입주금이,
최저 실입이 천오백부터 가능하시는 현장이고요.
아, 그래요? 오,
가장 저렴하게 시흥시에서 들어올 수 있는 현장입니다.
와, 시흥에 집이 없는 것 치고는 지금 꽤 좋은 조건이네요.
네.
예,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